지금부터 원스 커피콩빵 기계의 제원 및 조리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커피콩빵의 제원으로는 크기는 가로 이십오 센티미터, 세로 삼십 센티미터, 높이 이십사 센티미터로 매장 특성상 자리 차지를 많이 하지 않게 최소화로 개발되었습니다. 소비 전력은 일 점 오 킬로와트로 가정용 드라이기 정도의 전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부위 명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원 스위치, 예열 램프, 타이머 스위치, 온도 조절기, 타이머 조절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분 삼십 초 만에 열두 개의 커피콩빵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휴게소, 관광명소, 지하철 역사 등 사람이 일시에 몰리는 곳에서는 대량의 커피콩빵을 만들어야 한다면 이 분 삼십 초 만에 이십 개의 커피콩빵을 만들 수 있는 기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놀랍게도 크기와 제원은 십이 구와 동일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원스 커피콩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온도 조절기를 백오십, 백칠십오 도로 맞추시고 타이머 조절기를 이 분 삼십 초에 맞춰 놓습니다. 다음은 플러그를 꼽으시고 전원 스위치를 켜시면 예열 램프에 빨간 불이 켜지게 됩니다. 예열 시간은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되며 예열 램프의 불이 꺼지면 그때부터 반죽을 짜시면 되겠습니다. 그 후 예열 램프 등은 온도가 올라가면 꺼지고 내려가면 켜지게 되어 있으니 신경 쓰지 않고 반죽을 짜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커피콩빵 기계의 상판은 매우 뜨거우니 화상을 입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원스 커피콩빵 반죽은 한 봉에 일 킬로그램 단위로 되어 있으며 삼각이 아닌 사각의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삼각 모양의 반죽 포장은 첫째, 택배 과정에서 터지는 일이 많습니다. 둘째, 반죽 포장이 비닐 재질로 몰드에 닿을 경우 터질 우려가 높습니다. 셋째, 양 조절이 어려워 넘치거나 흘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와 같은 사유로 원스 커피콩빵은 사각의 튼튼한 재질로 반죽 포장을 만들었으며 누구나 쉽게 반죽을 짤 수 있게끔 반죽 전용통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반죽의 유통기한은 냉동에서 최대 육 개월, 냉장에서는 최대 십 일 정도이며 냉동된 반죽은 전날 꺼내 놓으시고 냉장에 있는 반죽은 한두 시간이 지나 충분히 냉기가 빠진 뒤에 사용하셔야 빵이 잘 나옵니다.
자, 먼저 반죽을 반죽통에 담아 보겠습니다. 반죽의 아랫부분을 일 센티미터 정도로 자른 뒤 뒷부분을 모아 잡고 반죽통에 짜보겠습니다. 채워진 반죽통을 이제 몰드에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워진 반죽통을 거의 직각으로 세워 몰드에 반죽을 짭니다. 이때 몰드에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만 채우고 다음 캄으로 넘어갑니다. 반죽이 잘 나오면 해동이 잘 된 것이지만 잘 안 나온다면 좀 더 냉기를 빼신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반죽을 다 짜시면 뚜껑을 덮고 반드시 타이머 스위치를 켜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 차임벨이 울릴 때까지는 다른 일을 보셔도 되겠습니다. 차임벨이 울리면 타이머 스위치를 끄고 뚜껑을 열어 빵 상태를 확인합니다. 적당히 익은 것이 확인되면 끝이 날카롭지 않은 집게를 이용하여 빵을 집어냅니다. 이때 둥근 모양이 위쪽으로 보이도록 진열합니다. 둥근 모양이 아래쪽으로 가면 빵의 모양이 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커피콩빵을 식힐 때는 이처럼 망을 이용해서 위아래가 잘 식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콩빵은 따뜻할 때 먹어도 맛있으나 식으면 맛과 향이 진해져서 더 맛있습니다.
충분히 식은 커피콩빵은 이쁜 접시나 용기에 담아 진열 판매합니다. 이상으로 원스 커피콩빵의 제원 및 조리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